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 F남의 고민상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DM으로 여러 고민을 보내주셨는데요. 그럼 고민으로 Let's go! 첫 번째, 마루 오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2살 여자예요. 다름이 아니라 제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 있어서요. 저희가 사귄 지 벌써 6개월이 넘었는데 아직 한 번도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저를 소개해준 적이 없어요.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남자친구가 부모님이랑 같이 있을 때 제가 전화하면 꼭 안 받거나 지금은 통화 못해 하고 끊어버려요. 처음엔 그냥 상황이 그래서 그런가 했는데 이게 반복되니까 좀 불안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가 왜 이렇게 저를 숨기는 것처럼 행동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제가 괜히 예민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뭔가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빠 생각이 궁금해요. 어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귀는 관계 6개월 정도 됐는데
음. 주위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는다는 거잖아.
주위 사람들한테도 안 알리고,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있을 때도 전화를 안 받고 이러는데 이 새끼 나를 좋아하긴 하는 건가?
음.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음.
그런 것 같아. 그지?
아직 6개월이라서 남자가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해.
너 생각에는?
음. 그리고 부모님이랑 있을 때 뭐 연락을 안 받거나 그러면 혹시라도 부모님이 좀 보수적이니까 괜히 알아가지고 좋을 거 없어서 미리 사전에 차단한 거 아닐까?
약간 우리 집이 약간 이런 케이스잖아.
응, 맞아.
여자 이 보내주신 분이 어떤 생각인지는 알겠는데 약간 저 같은 경우도 이 남자친구분처럼 이런 케이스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뭐랄까, 굳이 엄마한테 막 엄마랑 있으면 나도 전화를 안 받거나 그러진 않는데 굳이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받아서,
오픈을 하지 않는다? 엄마한테는? 왜냐면 나도 어렸을 때 막 되게 보수적인 집안이었고 엄마가 교직에 있어서 되게 보수 of 보수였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친구 사귀는 걸 되게 안 좋아하시고 그랬어서 막 숨기게 되고, 그리고 또 나도 친구랑 있을 때, 그러니까 지금 22살이라고 했으니까 어리니까 뭐 어릴 때는 모르겠는데 보통 남자들이 어릴 때는 좀 여자친구 사귀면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친구들이 있는데 술자리 부르고 막 그런 게 있기는 있어, 어릴 때는.
맞아.
근데 나는 좀 이게 좀 옛날부터 그게 좀 짜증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남자들끼리 있을 때 할 수 있는 수위 조절과 드립이 여자 아무리 친구 여자친구라고 해도 여잔데 오면은 그 술자리 분위기가, 그러니까 노는 분위기가 좀 어색해진다고 해야 되나? 괜히 눈치 보게 되고.
좀 달라지지.
그래서 나는 그게 좀 싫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감정인지는 알겠어. 내 친구들이 이렇게 여자친구를 데리고 오는 거 보면 나는 친구들이랑도 놀고 싶고 여자친구랑도 놀고 싶은데 사실 이도저도 안 된단 말이야. 친구한테도 집중을 못하고 여자친구한테도 집중을 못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둘이 싸우면 분위기 개빠그러지고, 난 이런 게 너무 싫었어가지고 나도 굳이 여자친구를 막 친구한테 보여주거나 막 그러진 않아. 그냥 따로따로 만나는 게 베스트지 않나? 나는 이 남자친구도 약간 그런 케이스 같은데, 그래서 이거는 예민하다기보다 그 성향 차이인 것 같아. 예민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게 궁금한 거잖아. 그러면은 단 둘이 있을 때라든지 그럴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거를 보고 파악하는 게 더 맞는 방법인 것 같아. 막 친구를 안 소개시켜줘서 나를 안 사랑하지 않나? 부모님한테 안 보여줘서 안 사랑하지 않나? 그런 것보다는 나도 내가 진짜 결혼할 여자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나 이제 엄마한테 보여줄 것 같거든?
근데 6개월이라서 그 남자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
근데 내가 보기엔 나 같은 성향이지 않을까 싶어.
음.
정보.
근데 나도 굳이? 굳이.
너도 안 보여주는 편이야?
어, 엄마한테 말 안 하고, 친구들한테도 굳이 뭐 자랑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하니까, 나도 친구들한테도 말 안 해.
어. 그치.
그냥 뭐, 남자친구 있어? 뭐 이 정도? 그냥 보여달라고 하면은 생각은 해보겠지만, 굳이 보여주고 싶지도 않아.
그치. 그러니까 어릴 때는 이게 22살이래죠. 어릴 때는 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을 거야. 내 남자친구야, 내 여자친구야 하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좀 남자친구가 좀 성숙한 것 같은데. 두 번째, 형님 28살 남자입니다. 여자친구도 쉽게 잘 만들고 싶고 나중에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도 잘하고 싶어서 픽업 아티스트 강의를 들을까 고민 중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형님께 여쭤보면 현실적으로 알려주실 것 같아서 히히.
음.
<laughs>
근데 이건 오빠가 더 잘할 것 같아.
야, 근데 너 픽업 아티스트가 뭔 줄 알아? 픽업 아티스트가 결국 여자를, 그러니까 여자 꼬시는 법을 알려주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애 강사 그런 건데, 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이렇게 남자가 연애 좋은 여자 만나고 싶고 결혼도 잘하고 싶어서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은 도움은 될 것 같아.
도움은 된다?
아무것도 모르면.
아무것도 모른다의 기준이 뭐야?
진짜 뭐 여자에 대해 여자 심리라든지 왜냐면 본인도 알잖아.
음,
뭐 여자친구 한 번 못소리라든지 그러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아, 모쏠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다?
어, 음. 그래도 뭐라도 뭐 여자가 어떻게 했을 때 대답할 말이라도 있잖아.
그래도, 어, 어,
근데 여자가 뭘 말했는데 남자가 어버버버버버 이러면은 뭐지?
음, 음.
이러니까는 차라리
그러면 배운다고 하면 얼마 금액까지는 내는 거 이렇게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뭐 시간당이야?
적정 지불 금액.
아니면 1회당이야?
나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토탈이라고 해야죠, 토탈. 내가 이걸 배우는데 토탈 뭐 몇 개월이 걸리든, 토탈 얼마?
음. 나 토탈, 나 100만 원.
100만 원까지?
음, 음.
어. <laughs> 100만 원 이상 안 돼?
안 돼.
<laughs> 네, 네. 100만 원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오바다?
어, 써볼 수 있어. 그 이상은 차라리 여자한테 뭘 사주면서 데이트를 더 많이, 실전을 많이 해볼 것 같아.
실전을, 그러니까 실전 헌팅 다니고,
어, 어. 이론상으로는 100만 원까지 쓰겠다.
음, 100만 원까지?
그러니까 강의로는 100만 원 쓰고 그 이상을 원하면 나는 그냥 실전을 뛰겠다.
음.
야.
아, 근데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난 두 가지 이유라면 오케이. 예를 들면은 내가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이 픽업 아티스트 뭐 이 강사한테 내가 배워서 막 어떤 스킬을 배우고 어떤 멘트를 배워서 막 연애 고수가 되겠다. 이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
어려워.
근데 나는 딱 두 가지 이 이유라면 난 오케이야. 뭐냐면은 첫 번째는 약간 실행력을 사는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진짜 운동 가기 존나 싫은데 헬스장 PT를 끊으면 낸 돈이 있어서 약간 나가는, 돈을 끊었기 때문에 나가는 그런 강제적인 그런 게 있잖아. 그러니까 실행력을 산다? 그 정도면 그 정도랑, 그리고 아무래도 결국에는 이런 게 헌팅 같은 걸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사실 혼자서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 결국엔 최소 2명, 뭐 3명. 왜냐면 여자들이 이렇게 놀러 나오니까 어느 정도 짝수를 맞춰야 되는데, 그런 같이 달리는 파트너 구하는 용도?
음,
그 두 가지 용도로 한다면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나도 동생이랑 약간 똑같은 생각이야. 그러니까 이게 되게 금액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잖아. 왜냐면 이렇게 놀러 나가면서 쓰는 돈도 되게 많을 텐데, 이 강의료가 내가 알기로는 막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
음.
내가 알기로는 막 어디 막 1,000만 원 이렇게도 지불한다고 하더라고.
<gasps> 그럴 바에는 직접 몸으로 뛰겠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글로 배우는 것보다 사실 알잖아. 현장이 중요한 거.
나도, 그래서 나도 한 100만 원? 그 정도까지는 뭐 써는 게 가성비는 괜찮지 않을까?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다 뭐 예를 들면 같이 달릴 파트너도 구하고, 뭐 내가 혼자 안 할 것 같으면은 100만 원 정도? 그 정도까지는 나는 괜찮다고 봐. 근데 막 1,000만 원? 이렇게까지 해서 그걸 배운다고 막 인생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단 말이야.
음.
왜냐면 업체에서는 그렇게 광고를 하겠지. 그렇게 마케팅을 해야 이제 손님을 끌어모으니까.
아니, 근데 1,000만 원이면 차라리 성형을 할 것 같아.
<laughs>
사실대로 가성비로 치자면은.
근데 솔직히 나도 1,000만 원을 투자한다?
어, 어, 나도.
난 차라리 얼굴에 투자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100만 원은 업체에 쓰고 900만 원은 성형해라.
어. <laughs> 그게 딱 비율적으로 괜찮네.
약간 이렇게. 나 만약에 그 가격을 쓴다고 하면은,
100만 원이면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그래도 뭐라도 얻은 게 있을 거야. 그래서 100만 원까지 쓸 수 있는데, 그 다음은 나는 그냥 현장에서 뛸 것 같아.
그치, 뭐
어, 어, 어.
현장에서 경험치를 쌓는다?
그치.
너 혹시 남자로 다시 환생해볼래? <laughs> 너 잘할 것 같은데?
잘할 것 같아.
근데 내가 보기엔 너 남자로 태어나면 <laughs> 좀 칠 것 같아. 세 번째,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어떤 여자를 사귀었는데 그때 동시에 연락하고 있었던 외모도 어느 정도 마음에 들지만 무엇보다 대화가 잘 통하던 여자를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외모에 꽂혀서 사귄 여자한테 최근에 차였는데요. 전에 정리한 여자가 밥 한번 먹자 해서 먹었는데 먼저 그 친구가 전화로 사귀자고 해서 사귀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이별의 후유증? 이런 현타가 가시지 않는 상태라 그런지 이 여자가 마음에 들었는데도 조금 수동적인 느낌으로 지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여자가 그걸 느꼈는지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두 번째 여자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사실대로 말하고 좀만 기다려달라 할까요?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습니다. 외모가 마음에 드는 여자랑 만나면서 동시에 외모도 첫 번째 여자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대화가 잘 통했던 여자를 만나고 있다가 1번이랑 사귄 거지.
첫 번째, 1번이랑 사귄 거지.
전자 여자랑 사귀었는데 최근에 차였다. 근데 두 번째 정리한 여자가 밥을 먹자고 해서 먹어서 사귀었는데 마음이 좀 대면대면하게 하니까 여자가 그걸 느끼고 이게 남자를 찾다 이거네.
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다.
음,
그리고 이 여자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뭐라고 말해야 될까? 라고 하는 건데, 와, 되게 복잡한데?
복잡한데?
내가 보기에는 헤어지고 싶지 않다면은 뭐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좀 시간을 달라. 내가 그냥 솔직히 말할 것 같아. 솔직히라기보다 그냥 내가 요새 힘든 일이 있어서 좀 생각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데 조금 기다려달라고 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듣잖아?
어, 왜?
정리할 것 같아. 아, 근데 어찌됐든 내가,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까였잖아. 이 사람한테 까였고, 그래도 내가 또 다시 대시를 했는데 사귀었어.
아, 그렇지. 어, 응, 어,
근데 또 드문드문해.
어.
그런데 사실대로 내가 오빠 말대로 뭐 요새 조금 힘든 일이 있어서 그러면, 음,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나한테 시간을 좀 달라. 왜냐면 갑작스러우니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처음부터 바로 사귀진 않았어야지. 사귀자고 말했을 때, 그럼 나 조금만 시간, 뭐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사귀고 나서,
아니야. 그렇게 조금만 시간을 주면 안 돼 하면 오히려 그게 깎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하다가 이렇게 사귀게 된 케이스 같은데 어쨌든 이미 사귀었으니까 그거는 뭐
아, 음. 근데 내가 여자라면 난 안 만날 것 같아.
너가 여자라면은
어, 굳이? 내가 어찌됐든 했잖아, 이것저것. 그리고 여자도 느꼈잖아. 막상 사귀니까 그냥 별로,
그러니까 여자였으면 너가 안 만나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보내준 사람 입장에서 이제 봐야 되는 거잖아 우리는.
음, 그 남자 입장에서 나는 사실대로 말하진 않을 것 같아.
어, 그렇지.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
연기해야지.
좋아하는 척을 한다?
오, 엄청 해야지.
아 근데 그러니까 느껴서 헤어지자고 했는데 내가 잘못했다 하면서 이렇게 좋아하는 연기를 하면서
그리고 선물도 주고, 어, 내가 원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오빠 말대로 그냥 뭐 뭐라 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다라기보다도 좀 무슨 일이 있어서 뭐, 미래에 대해서 뭐 생각을 많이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뭐.
그러니까
나 처음 여자 만난 건 얘기 안 하지.
그렇지. 다 그건 당연히 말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여자가 남자를 많이 좋아할 거야.
사실대로 말하면 안 되고.
이렇게 다시 연락해서 할 정도면은 어느 정도 남자한테 마음이 많이 큰 건데,
그런데 막상, 뭐래, 막상 사귀니까 별로여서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잖아, 먼저. 만나자고 해놓고 헤어지자고 했잖아.
그러니까 남자가 대면대면하게 해서 이제 그거에 느끼고 이제 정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너 말대로 남자가 뭔가 매력적이지 생각보다 매력이 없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냥 남자 입장에서 어쨌든 이걸 내가 고민을 하자면은 나는 그냥 사실대로 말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말할 것 같아.
그치? 막상 만나니까 별로? 응. 다 해야 되니까. 응.
그냥 내가 너무 요새 큰 어떤 미래의 고민이라든지 그런 좀 중요한 고민을 해야 될 게 많아서 좀 너한테 집중을 못했던 것 같다. 이제 내가 고민 어느 정도 정리할 시간이 거의 다 정리를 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냐라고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아마 여자도 오케이를 할 거야. 내가 보기에는 좋아를 하기 때문에.
조금만은 안 하고 그냥 뭐 날짜를 정해야지. 뭐 한 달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다고 하는데 나는 솔직히 내 동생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나는 그냥 여자 정리하라고 할 것 같아.
이 오빠.
왜냐면은
처음 여자가 마음에 들어, 아직도 계속.
그렇지. 첫 여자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사실 두 번째 여자를 만나더라도 내가 보기엔 예쁜 그림이 안 그려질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그냥 항상 계속 수동적이야. 본인은 연기를 하고 노력을 하겠지. 근데 결국에는 스탠스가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보기에는 다시 또 대면대면하게 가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그 첫 여자에 대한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내가 보기엔 좋은 연애는 안 될 것 같아.
그거 같아. 내가 갖기는 싫고, 내가 갖기는 싫고, 남 주기도 싫고.
어. 그치. 그러니까 버리긴 아깝고 내가 하기는 좀 그렇고 이런 경우 같은데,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냥 끝에만 잡고 있는 느낌?
어,
왜냐면 나도 외로우면은 좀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데리고 있는다고 말 표현해야 될까?
음, 맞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헤어지고 싶지 않다는 게 이게 그 두 번째 여자를 좋아해서 헤어지고 싶지 않은 건 아닌 것 같아.
음, 맞아. 그런 느낌은 아니야.
음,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차라리 이거는 뭐 본인이 선택해야겠지만 보니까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그 여자를 사귀었다는 건 외모를 많이 보는 사람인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차라리 그 외모, 진짜 본인의 이상형을 더 만나는데 더 노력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물론, 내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여자의 연락을 계속 이어가고, 뭐 그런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이 여자랑 사귄다고 해서 과연 행복할까? 라고 하면 나는 물음표야.
계속 연기해야 될 것 같아.
음.
계속 연기하다가 뭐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할 자신이 있으면 만나지. 만나보라고 하지. 두 번째 여자가 만나줄진 모르겠다.
네, 다음 마지막. <clears throat> 이거는 되게 기네. 마루 형님 안녕하십니까? 혹시 첫사랑 6년 만났는데 저번 주에 이별 통보 들었는데 <laughs> 어떻게 잊어야 되나요? 붙잡고 싶은데 현실적인 문제라서 붙잡지를 못하겠어요. 저희가 6년간 장거리 한 건 아니고 동거 2년 반 하고 한 3년간 장거리였는데 이제는 가까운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고 결혼해서 정착하고 싶다고 하네요. 제가 올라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저는 지방에서 회사 다니고 있고 여자친구는 공시 준비해서 작년에 합격해서 현재 10개월 차입니다. 저번 주 일요일에 갑자기 통보를 받고 만나자 했는데 만나주지도 않는데 다른 사람이 생긴 건가요? 사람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마음이 없어질 수가 있나요? 헤어지기 전주에 만나서 워터파크 가서 펜션 가고 사랑한다고 서로 말했었는데 연락은 안 읽씹하고 있는데 토요일에 얼굴 보고 이 얘기하려고 찾아가려고 하는데 찾아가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와, 이거 멘탈 개 찢어지겠다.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찾아가는 거는 그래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다. 음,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거야. 예를 들어 6년 사귀었잖아. 그러니까 이 여자친구의 성향, 성격 이런 거 다 아니까 내가 찾아갔을 때 여자친구가 진짜 막 너무 싫어하고 엄청 극혐 막 신고하겠다 이런 스타일이면 안 가고 그래도 조금 빈틈이 보이면은 갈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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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지가 보이면은.
응.
근데 안 읽씹하고 있고 통보까지 했으면은 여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 <clears throat> 내가 내 기준에서 말을 하자면은 일단 찾아가는 순간 어떻게 보면 재회를 하고 싶은 거잖아. 다시 재회를 하고 싶은 건데 일단 찾아가는 순간 재회의 확률은 1%에서 0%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하루아침에 마음이 없어질 수 있나요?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내가 보기엔 나도 그래.
그건 아니야. 조금씩 다 정리하고 있었어.
여자는 마음을 정리를 하고 있었을 거야.
응. 조금씩.
이거 보내준 남자가 아마 눈치를 못 챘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리고 장거리라서 그거를 여자친구는 이제 티를 안 낸다고 해야 될까? 티가 날 수가 없지. 왜냐면 만나야지 뭐가 티가 나는데, 만나지 자주 막 못 만나고 장거리인데 뭐 어떻게 티가 나겠어.
그치. 그치, 그치. 내가 이거를 보고 잠깐 소설을 쓰자면은 맞을 확률은 1%야. 1%의 소설을 잠깐 써볼게. 여자친구가 일단 사귀다가 합격해서 서울에 왔겠지? 뭐 서울에 올라왔다고 했나?
뭐, 어디라고는 안 했는데, 현지 10개월 차.
뭐 하여튼 지방에서 다니고 있고 장거리고 하면 나는 이제 서울 쪽이겠지? 뭐 남자는 지방에서 다니고 있고. <clears throat> 근데 합격해서 이제 다니는데 공시 준비해서 공무원 된 거잖아. 그러면은 아마 혼자 외로울 거란 말이야.
응.
외로운데 이제 여자가 공무원이야. 그러면 되게 선짤이라든지 소개팅 같은 게 존나게 들어올 거야.
만,
그리고 여자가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20대 중후반 됐겠지? 뭐 6년 만났고 6년 만났고 어쩌고 뭐 어쩌고 했으면 20대 중후반?
후반은 될 것 같아, 모르겠어.
그렇게 됐을 텐데 이제 본인 현실적인 이제 결혼 생각도 한단 말이야. 여자가 나이가 20대 한 후반 정도 되면 이제 슬슬 결혼 준비를 하는 거, 결혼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이 남자랑 만났는데 이제 한마디로 잴 거 재는 거지. 이제 소개팅도 어쨌든 장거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개팅 같은 거 받으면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보는데 이 정도면은 아마 꽤 괜찮은 남자들이 소개팅이 들어왔을 거야.
대시했어.
왜냐면 직업이 일단 괜찮잖아. 공무원이고. 그래서 이제 만나다가 이제 슬슬 이 남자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왜냐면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는 정은 많이 들었지만 일단 장거리야. 내가 장거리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 남자가 회사를 옮길 수 있을까? 내가 전출이라고 해야 되나? 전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다 따지다가 아 그냥 여기서 이 남자도 끌리는데 이 남자가 조건도 괜찮은데 일단 만나보면 괜찮지 않을까? 이러해서 이렇게 하는 내 소설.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남자가 또 올라온다고는 했잖아.
씨발.
조금만 기다려달라는데, 솔직히 여자는 이제 어릴 때의 연애와 저 나이가 들어 성숙해진 거야.
그치?
이제 잰다는 거지.
음,
이 지방에 있는 남자를 만날 필요가 없잖아. 아무리 오래 만났다 해도 장거리 하다 보면 나도 장거리를 해봤는데 조금씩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져.
음, 음. 아, 맞아.
확실히. 확실히 멀어져.
맞아. 어쩔 수 없어.
그러다 보면 다른 생각도 들게 되고 심심하니까 아 그냥 뭐 친구 만날까 뭐 이러다 보면은 그 친구가 뭐 소개해줄까 뭐 이럴 때도 있고 그래서 음
음. 아, 그리고 이런 거 소개팅 엄청 들어온다니까. 여자 공무원이면은 일단,
최근 10개월 차면 이제 막 막 돼가지고 들어올 때지.
그래서 나는
아마 근데 힘들 것 같아. 다시 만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쉽지 않은데, 진짜 내가 1%의 확률을 내가 만약에 남자가 만나고 6년을 만났으니까 만나고는 싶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방법을 알려주자면은, 일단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되고, 한 6개월? 6개월 정도 뒤에 혹시 여자친구 프사 보다가 이제 뭔가 프로필 화면이 아무것도 없는 그 있잖아.
음.
기본 화면이 된다든지.
나는, 아,
아무튼 그냥 6개월 정도 뒤에 그냥 한번 잘 지내? 이런 식으로 한번 연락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그때 결혼했어.
왜냐면은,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러니까 지금은 어차피 뭘 해도 안 될 거야. 뭘 해도 안 되는데 한 6개월? 그 정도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지금 이 되게 부정적인 서로 감정이 있는 거잖아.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그런 감정이 되게 해소될 시간이거든. 그러니까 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해소되고 그리고 마침 여자가 좀 외로운 상황이야.
외로울 때.
그러면은 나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근데 그거 너무 확률적으로 힘들지. 그때가 언제일 줄 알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 지금은 뭘 해도 안 될 거야.
안 될 것 같아.
뭘 해도 안 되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도 안 하는 걸 추천은 해. 왜냐면은 이 정도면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결혼은 내 평생 살아갈 사업 파트너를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배신을 때린 거잖아. 동업을 하는데 배신을 때린 거잖아. 그러면 과연 이 사람이랑 끝까지 사업을 해야 되나? 이 사람이랑 다시 또 사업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은 있어. 굳이? 그러니까 이건 정말 아무리 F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감성적인 남자고 감정적인 남자여도 이건 되게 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 이미 나를 한 번 버렸는데 과연 두 번 안 버릴까? 결혼을 했다고 쳐. 너가 나이가 들고 아무 능력이 없고 그러면 또 안 버릴까? 그런 생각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근데 한 번 버리는 게 쉽지 또 두 번 버리는 건 더 쉬울 것 같지 않나? 내 생각은 그래.
진짜 맞아. 그리고 여자친구 입장에서도 좋게 말해서 성숙해진 거야. 성숙한 연애를 하고 싶은 거지. 어릴 때의 연애가 아니라. 근데 여자들은 솔직히 쟤.
아, 당연히 재지.
엄청 쟤지. 티는 안 내겠지만.
아, 근데 재는 건 난 당연하다고 봐. 그게 나쁜 건 아니고 그 당연한 이치인데.
그래, 아니, 뭐 남자한테 뭐라 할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왜 장거리에 그 할 때 왜 틈을 주냐고.
아무튼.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지.
아, 그치. 근데, 알지.
남자도 안 주고 싶었겠지만 회사 남자는 지방에서 다니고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닌가?
알지.
아무튼
말 그대로 현실적인 문제네. 재회하긴 쉽지 않아. 재회해도 추천 안 해. 여자가 너무 컸어.
너무 대가리가 컸어?
<laughs> 너무 컸어.
<laughs>
이미 세상 밖을 나와버렸어.
너무 알 걸 알아버렸다.
음, 그 만나더라도 계속 싸울 수도 있고.
빨간 약을 먹어버렸다. 네, 오늘 준비한 고민은 여기까지고요. 또 고민 같은 거 DM으로 보내주시면은 또 기회 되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빛나게 될 거야. 매주 달려가도 걱정은 잠시야. 광고 쏟아질 날 너무 멀지 않아. 우유빛깔 박마루 You're the shining star.